안녕하세요. 토이린의 게임 세상에 저는 토이린 김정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오늘 해본 컨텐츠는 뭘까요? 바로 제가 좋아하는 그 게임 마인드크래프트를 한번 제 목소리로 한번 커버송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죄송한 점 하나 마, 말씀드릴게요. 제가 자주 동영상을 못 올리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른 거 하느라 시간이 가서 전 아직 편집도 못하고 해가지고 초보거든요. 그거 양해해주시고 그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해야 할 게 있어서 하나 금방 해요. 자, 그럼 긴말 말고 시작하겠습니다. Start from here 인생을 스텝하고 build. Start from here 몇 번이고 smile and cry. 제가 각각 사람마다 나름의 역할이고 서로 도와주며 살아간다고 하지. 그런데 왜 나만 아무것도 아닌 채로 세상의 한쪽 구석에서 울고 있는 걸까? 여기는 자유롭게 사용해주세요라고 쓰여있는 팻말이 꽂혀있는 땅을 봤어. 아무도 나를 모르는 이곳이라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. 난 왜 오돌 개고 해 튜토리얼 따윈 없어 해 농사짓고 오이 잡고 해 모든 내 마음대로 해 하고 쌓아 올리고 부서지고 무너지고 그렇게 조금씩 만들어낸 나만의 경치들. 좀 더 노력하면 훨씬 더 큰 도시가 되지. 내가 beginning 마음의 다리를 놓아 브레이킹 어디든지 갈 수 있도록. 태어나고 자라는 건 바꿀 수 없으니까 날아가고 나가고 당당하게 make a beginning 마음 속에 물을 모아 브레이킹 누구든 마실 수 있도록. 바람 불고 비가 와도 난 아무 상관없어. 시구나 자시구나 소리 질러 yeah! Start from here 인생은 스텝하고 배우. Start from here 몇 번이고 smile and cry.
깔끔하게 정리된 평평한 곳도 좋지만 복잡한 골목길도 나름의 멋이 있어. 그러면 모자라고 어설픈 우리들도 바꿀 수 없는 나만의 장점이 있을 거야. 아무렇지 않게 말하고 다녔던 인사가 닫혀진 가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지. 혼자서 죽는 게 낫다고 생각했던 그때는 왜 그렇게 생각을 했나 싶어. 언제까지 하면 처박이고 헤헤 뭐하면 지금 생명 예시다. 헤헤 지금부터 일을 먹고 살지. 헤헤 시끄럽다고 마마 니비자라. 헤헤 소중한 시간들을 아끼고 또 아껴서 하나하나 직접 써내려간 나만의 이야기. 좀 더 노력하면 훨씬 더 큰 나라가 되지. Make a beginning 마음의 탑을 세우자. 브레이킹 어디서든지 볼 수 있도록. 그리웠던 고향에 인사를 하고 나면 나가보이 나가라고 힘을 내서 Make a beginning 마음 빛을 밝히자. 브레이킹 어디든지 볼 수 있도록. 식사하고 샤워하고 잠자리에 누우면 쉬거나 자시거나 좋은 꿈 꿔. Yeah! Start from here 인생은 랩하고 view. Start from here 몇 번이고 smile and cry. 우리 함께 마음의 집을 짓자. 모두가 편히 지낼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면 엄청나게 커다란 행성이 되지. Make a beginning 마음의 다리를 놓아 브레이킹 어디든지 갈 수 있도록. 태어나고 자라는 건 모두가 다르니까 나가고 나가라고 재밌는 거야. Make a beginning 마음의 지도를 그려. 브레이킹 누구든지 올 수 있도록 우리들의 역할을 세상이 알려줬어. 시구나 저시구나 살아가라고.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와와와. 다음 생 그 다음 생도 지금처럼 살고 싶어. 나가보이 나가라고. 그러니까 우리 다시 이곳에 모일 수 있게 여러 가지 잔뜩 끌어모아 끝없이 넓어지는 하늘과 대지 사이에.
Start from here 인생은 셉하고 배우. Start from here 몇 번이고 smile and cry. Start from here 인생은 셉하고 배우. Start from here 몇 번이고 smile and cry. 이렇게 전곡 재생해 보았습니다. 자, 한번 어떠셨어요? 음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제가 잘 못 불러서 제가 눈동자가 살짝 위에 갔었는데, 왜냐하면 제가 그 자막을 다른 기기로 보고 해서 위에 올려놓고 있거든요. 뒤에 놓고 해가지고 좀 시선이 높아서 그랬어요. 그거 죄송하고요. 그리고 잘 부르셨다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. 그럼 이만 그럼 이만 뿅. 안녕.